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주일입니다. 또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까지 포함하면 하루 이십사 시간이 삼백육십오 번 지나간 거예요. 어떻게 살았나, 무엇을 하며 살았나 돌이켜보면 아쉬움밖에 남지 않습니다. 다시 시작할 수 있다면 여러분 더 잘 살 수 있겠습니까? 지나간 날 되돌릴 수가 없기 때문에 오늘 잘 마무리하시고 이천이십사 년 내년부터 시작할 그 날을 또 준비하시면 됩니다. 오늘이 중요하고 내일이 중요합니다. 과거는 돌이켜보면서 우리가 반성할 수는 있지만, 과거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셨던 은혜를 감사할 수 있지만, 과거의 후회는 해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한 해 한 해를 계획하고 시간 시간을 계획하면서 그렇게 계획을 세워갑니다. 아무리 많은 계획을 세워도 이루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 말씀이 여러분도 저도 다 이해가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항상 계획을 많이 세우지만 이룬 게 별로 없어요. 계획을 세워도 이루어진 것이. 무계획으로 한 해를 세우는 것, 한 해를 그렇게 살아가는 것, 무계획이 계획이다라고 세워놓고서 그때그때 인도하신 대로 살겠다라는 그런 것은 바람직하지 못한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들에게 우리 영에, 예수 믿는 우리 영에, 그 영에 계획을 세워주셨어요. 영을 통해 우리들에게 항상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면 이 영이 우리 혼, 그러니까 마음과 생각과 감정과 또 의지, 이런 것이 연약해서, 연약하다 보니까 이 몸의 영향을 받는 거예요. 혼의, 혼을 통해서 몸의 영향을 받아서 이루지 못하고 나약하게 계속 계속 실패하게 됩니다. 초자연적인 하나님은 삼 차원에도 계시고 사 차원에도 계십니다. 혼을 통해서 그것을 다 온전히 잘 받아들이면, 믿음이 생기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가 생기면, 그러니까 이 말씀 자체가 이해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영에 주신 하나님 말씀이 내게 믿어지는 것이 보이기 때문에 믿는 것이 아닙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 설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얼굴 직접 본 사람 있습니까? 없어요. 거울로 보여집니다. 근데 우리는 내 얼굴이라고 믿어요. 내 얼굴을 의심해 본 적이 없어요. 마찬가지로 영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비춰볼 때 그 말씀을 선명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거예요. 그 받아들임을 통해서 우리의 혼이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마음이 단단해지고, 그러다 보면 이 몸도 영향을 받아서 내가 그렇게 행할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우리 얼굴을 보듯이 거울로 내 얼굴을 봤는데 내 얼굴이 아닌 것 같아. 막 의심해요. 다른 연예인들 사진을 보면서 이 얼굴이 내 얼굴이야. 착각 속에 산다면 그 사람은 내 얼굴을 평생 볼 수 없습니다. 친구들이 너의 얼굴이야 라고 하면서 거울을 보여주고 사진 찍어서 보여주면 내 얼굴인 것을 믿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을 비춰주는 말씀이라고 성경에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따라서 우리는 그 영의 말씀을 혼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리고 마음도 받아들이니까 육신도 그렇게 믿고 우리가 행동할 수 있게 됩니다. 말씀에 따라서. 그러니까 영의 통로를 열어서 이루오신 말씀을 이미 다 믿는 거예요. 여기 대한 구체적인 그 말씀들은 이제 금요일, 매주 금요일마다 영, 혼, 몸에 대한 메시지를 전할 것인데 그때 자세히 또 말씀을 나누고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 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나의 형제 자매 여러분, 누가 믿음이 있다고 말하면서도 행함이 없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런 믿음이 그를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자, 믿음이 있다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믿음이 있는 것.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해야 된다는 것을 이미 말씀을 통해 다 들었어요. 모든 율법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완성된다는 말씀을 이미 다 배웠고 알고 있는데 이들은 행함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 형제 자매란 말이 나옵니다. 형제 자매는 믿음의 그리스도인, 한 가족된 믿음의 가족, 제자, 이런 사람들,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말합니다. 나의 형제 자매 여러분, 교우 여러분, 성도 여러분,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근데 행함은 없고 구절 말씀에 보면 차별하는 것은 죄를 범하는 것이라고 되어 있어요. 차별하는 것 죄를 범하는 것이다. 이것이 믿음이 없다는 증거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을 차별하는 것, 눈에 보이는 것, 가진 것, 외모, 그것을 통해서 차별하는 것은 마땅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이 있으니까 성경 말씀을 읽어요. 말씀을 눈으로 읽고 입으로 읊조려요. 근데 말씀을 눈으로 읽을 때하고 눈으로 보면서 말씀을 입으로 읊조릴 때하고 다릅니다. 눈으로 읽기만 하면 훈련이 잘 안 되면 졸기만 해요. 어느새 졸음의 영이 막 들어와요. 저도 그렇게 테스트를 해봤어요. 근데 눈으로 보고 입술로 입조리면서 그 말씀이 내게 하신 말씀이라고 들으니까 성령께서 그 말씀을 통해 내게 하신 말씀을 듣게 됩니다. 내주하신 성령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데 말씀을 읽고도 불순종하는 거, 행함이 없는 것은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그럼 일 년 동안 성경 일독을 목표로 삼고 읽었다. 그러면 믿음이 없이 행함이 없이 그렇게 행동한다면 그것은 종교 생활이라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말을 합니다. 종교의 영에 사로잡혔다라는 것은 뭐냐면 종교라는 것은 생명이 없는 거예요. 생명이 없으니까 그냥 내 종교 행위로 끝나버리는 거예요. 생명 없이, 사랑 없이, 행함 없이, 하나님 없이 그냥 내 행동으로 유대인들이 율법을 지키며 율법을 지키면 구원받을 거야. 맹목적으로 지키는 것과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믿음 있는 자는 말씀을 읽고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기쁨과 감사로 순종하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십사 절 말씀 보면 반복해서 쓴 단어가 뭡니까? 믿음. 믿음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믿음이 있다고 말하면 행함이 없으면 소용이 없다. 그런 믿음은 그를 구원할 수 없다. 이 야고보는 초대교회의 신뢰를 들어서 오늘 본문을 통해 말해주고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어떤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그날 먹을 것조차 없는데, 여기도 형제는 그리스도인, 제자, 성도, 연약한 성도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헐벗는다는 것은 옷을 다 벗고 있다는 의미예요. 원어적 의미는 남루한 옷을 입는 거예요. 옷이 헤어지고 낡아지고, 우리가 옷을 입으면 그 옷이 낡아져서 입기가 참 힘들 때가 있어요. 옷이 다 낡아졌어요. 바지도 뚫어지고. 저 같은 경우에 양복을 입을 때 오래 전의 일인데 그 양복을 입었는데 여기가 밑에가 헤어졌어요. 그래서 양복을 원단을 내서 세탁소에서 또 데어 입고 데어 입고 데어 입고 했는데 그것처럼 옷이 헤어졌는데 이 부분만 헤어진 것이 아니라 여기저기 막 헤어진 거예요. 누가 봐도 가난한 사람이다라고 보여지는 그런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는 옷도 없지만 그날 먹을, 먹을 양식이 없어요. 매일의 양식이 없는 거예요. 먹을 것도 없고 옷도 없는데 그 사람에게 자기 스스로 몸을 따뜻하게 하십시오. 배부르게 먹으십시오. 이렇게 얘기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너에게 공급해 주실 거니까 가서 맛있게 드시고 평안하게 따뜻하게 보내세요. 어떤 의미일까요? 입술로만, 입술로만, 입술로만 얘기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행함이 없는 거예요. 이 머릿속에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에 대한 알고 있어요. 가슴에는 성령이 내게 말씀하신 그 음성을 듣지 못해서 행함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마음속에서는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끝내는 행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에게 평안하게 채워주실 거야. 그러니까 그냥 돌아가. 눈에 보이는 공동체의 어려움을 내가 도울 형편이 되는데 돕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진짜 믿음이 있고 하나님 말씀을 사랑한다면 내가 가난한 이웃의 연약함을 본다면 도와주는 거예요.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도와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와주어라는 그런 감동을 주시면 도와주는 거예요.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이 바로 죽은 믿음입니다. 십팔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너에게는 믿음이 있고 나에게는 행함이 있다. 행함이 없는 너의 믿음을 나에게 보여라. 그리하면 나는 행함으로 나의 믿음을 너에게 보이겠다. 십팔 절의 키워드도 뭡니까? 중복되는 말씀이 뭡니까? 믿음이라는 단어가 계속해서 있습니다. 믿음의 두 종류가 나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 행함이 있는 믿음. 자, 행함이 없는 믿음은 십칠 절에 말하고 있는 죽은 믿음이다. 죽은 믿음.
행함이 없다라는 것은 헬라어로 없다라는 그런 말은 χωρίς라고 합니다. χωρίς는 뭐냐면 모모에서 분리된, 모모에서 분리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행함과 믿음이 분리되는 거예요. 행함과 믿음이 분리돼요. 믿음 있는 자는 행함이 반드시 따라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삶의 열매가 되는 거예요. 반드시 행함이 있다고 믿음이 있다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서 그 믿음을 통해서 내가 삶의 열매로 행함을 나타내는 거예요. 행함이 없다는 것은 죽은 믿음과 같은 거예요. 입술로는 주여 주여 잘합니다. 평안히 가라. 배불리 먹어라. 따뜻하게 쉬어라. 이것이 주여 주여 하는 믿음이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삶 속에서 정말 예수를 만났다면 사랑과 온유와 배려와 이웃사랑, 그것을 성령의 감동을 따라 그냥 하는 거예요. 하게 돼요. 억지로 한 것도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습니다. 예물을 드릴 때도 억지로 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아요. 의무감이 아니라 기쁨으로, 감사로. 십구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는 하나님께서 한 분이심을 믿고 있습니다. 잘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귀신들도 그렇게 믿고 떱니다. 하나님의 존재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은 일반 사람들, 또 행함이 없는 믿음으로 그 믿음을 보이는 그 사람, 그 사람은 하나님의 존재는 두려워해요. 근데 그 두렵고 그 존재를 아는 것은 귀신들도 그렇게 믿고 떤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존재를 세상 사람들에게 다, 다 드러내길 원하시고, 이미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건 다 알고 있지만 아는 것과 믿는 것은 다릅니다. 당신 하나님 믿습니까? 예. 그럼 하나님을 알고 있습니까? 믿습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하나님을 압니다. 믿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과 함께 교제를 나누고 하나님과 친밀한 그런 가까이함이 있어야 돼요. 아는 것만 아는 자는 이렇게 귀신들도 떠는 그 존재만 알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자는 이런 행동을 합니다. 하나님, 이번만 고쳐주시면, 이번만 해결해 주시면 제가 예수 잘 믿겠습니다. 회복이 되고 나서 또 제 길로 갑니다. 그런 경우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귀신들이나 불신자, 우상숭배, 타 종교인도 다 가지고 있지만 그들과 우리와의 다른 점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가 다른 것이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세워지는 것, 그것을 우리는 기다리고 있고 예수님의 제자로 살기를 원하고 있는 것이 우리와 그들과의 차이점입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오 절에 보면 아브라함과 라합이 나옵니다. 그들이 행함으로 믿음을 보였어요. 먼저 하나님을 믿고 행함으로 나타냈어요. 아브라함은 이십일 절에 보니까 이삭을 제단에 바쳤어요. 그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얻었는데 이십이 절 보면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작용했다. 그리고 이십삼 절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먼저 믿었다고 돼 있어요. 믿은 다음에 행함으로 이삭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 칭하셨고 또 도리어 하나님의 벗으로 그를 모든 사람들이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또 이십오 절에 보면 창녀 라합이 나옵니다. 정탐꾼을 숨겨줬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내게 주겠다라고 말씀하셨고 그 땅을 정탐하러 갔다가 정탐꾼을 살려줬어요. 숨겨주고 다른 곳으로 탈출 보내고. 왜냐하면 라합이 하나님이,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주셨다라는 그런 사실들을 이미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초자연적으로 출애굽을 어떻게 했다라는 사실도 이미 들어서 알고 있어요. 간담이 녹아서 다 알고 있었어요. 그 결과 라합은 선한 행위로 하나님께 믿음을 고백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보낸 그 사람들을 숨겨주고 탈출시켜줬어요. 그래서 여리고성을 진멸할 때 라합과 그의 가족이 구원받았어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신분이 천한 비천한 기생 라합, 어떤 사람도 차별하지 않고 외모로 보지 않고 하나님은 믿음을 고백한 자에게 그렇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그 믿음이 먼저 우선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믿음이 우선이니까 행함도 반드시 삶의 열매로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이렇게 달아보고 계십니다. 진짜 살아있는 믿음이 있는지, 죽은 믿음으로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하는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선한 삶을 우리는 살아내야 합니다. 근데 이 선행이 우리의 공로가 돼서는 안 됩니다. 무엇을 하든지 중심으로 하나님께 드리면 끝난 거예요. 저도 이렇게 많이 하려고 합니다. 무엇인가 하나님께 드렸고 했으면 잊어버리려고 해요. 그리고 누군가에게도 흘려보냈으면 잊어버리려고 해요. 문득문득 생각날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드린 겁니다. 잊어버리게 도와주세요. 잊어버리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이런 기도를 해서 제법 많이 잊어버리고 살았어요. 그것이 더 감사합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니까 우리는 아버지 앞에 드린 거 계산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버지가 다 알고 계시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신랑 되시니까. 저는 신부입니다. 이 신실한 마음으로 그냥 주님께 그냥 고백하고 드리는 거, 말씀을 더 사모하는 거, 말씀 묵상을 더 하는 거, 기도를 더 하는 거, 그것도 하나님께 그냥 온전히 올려 드리는 걸로 끝내시면 되고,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크신 은혜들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입술로의 고백부터 시작해서 우리의 행함으로 보여진다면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영에 있는 그 믿음만이 아니라 영, 혼, 육, 그 믿음이 흘러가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눌 수 있게 됩니다. 영이 혼으로 흘러가서 통로를 여는 거예요. 그리고 육까지. 우리가 믿는 건 영인데 우리 마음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고 마음으로 믿으면 우리의 몸이 그에 따라 실천을 하게 돼 있어요. 근데 내 마음이 때로는 연약해져서 내 감정이 때로는 실족해서 모든 게 다 싫어져 버립니다. 그러면 우리의 몸도 귀찮아서 하나님께 오는 것이 소홀해질 때가 있어요. 이 영이 혼의 그런 것을 장악할 수 있도록 여기까지만 훈련이 되면 몸은 그대로 따라올 수 있게 되고, 또 그로 통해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마음의 상처도 회복이 되고 육신의 아픔도 치유가 되고 영혼육이 강건해질 수 있게 됩니다. 영의 믿음이 혼으로 흘러나올 수 있도록 우리는 좀 계속해서 좀 고백하고 기도할 때 훈련하는 그런 것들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내게 주신 그 믿음이 내 마음으로 또 내 몸으로 표현되어서 그렇게 믿음을 사랑으로 풀어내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